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과 연관될 수 있는 소식인데, 북한의 지금 한미연합 군사훈련에 대해서 초기에는 그렇게 강력히 반발하던 북한이 그 강력한 비난은 쑥 들어가고 오히려 엉뚱한 선전만 하고 있습니다. 자, 한미연합 군사훈련이 지금 실행 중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도 하지 않고, 특히 노동신문이나 조선중앙통신, 조선중앙TV에조차도 또 보도, 언론, 뉴스 보도 시간에도 일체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김정은의 지시가 없다면 이렇게 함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 북한은 노동신문에서 사상제일주의, 사상사업을 가장 강력히 앞세우고 나가야 된다는 그 논설 사설을 실었습니다. 또 우리 민족끼리 사이트에는 이런 글이 첫머리에 올라와 있습니다. 사대와 외세 의존은 망국의 길이다. 이 김정은이가 한 이야기인데, 김정일이 한 이야기인데, 이 명언 해설로 해가지고 이 외세와 사대와 외세 의존은 망국의 길인데, 여기의 내용을 보면 제가 이 편집을 할 때 올려놓겠지만 대국주의자들에 의한 책동 이런 말이 나옵니다. 예전에 대국주의자들에 의해서 우리가 압박을 당할 때 북한에서 대국주의, 소련을 대국주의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4대 수정주의자들이라고 불렀는데, 이 대국주의라고 한 것은 바로 중국을 염두에 둔 것인데, 이 대국주의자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국주의자들과 대국주의자들은 다른 단어이고 다른 것입니다. 즉 제국주의는 미제국주의, 일본제국주의, 영국제국주의 이런 제국주의를 이야기하지만 대국주의자들을 이야기할 때는 항상 중국을 염두에 뒀던 것입니다. 또 노동신문에는 노동신문 첫 일면 논설에 사상제일주의를 일관되게 틀어쥐고 나가자고 이런 것을 이 논설을 장황하게 실었습니다. 한 페이지 거반 다 실었는데 이 내용의 기본 핵심은 모든 정신, 물질적, 경제적인 문제보다 우선 사람들의 사상 문제가 가장 우선이다. 즉 사람들의 사상, 혁명사상, 계급교양 사상, 정치사상 교육으로 교육시켜서 무장하지 못하면 아무리 물질이 풍부하고 아무리 경제적으로 발전하더라도 이것은 성공한 사회주의로 갈 수가 없다는 것. 그리고 오직 김정은 주의에 굳게 뭉쳐서 김정은의 말씀에 따라, 즉 김정은의 지시에 철석같이 한 사람같이 떨쳐 나설 수 있는 그런 정치사상교양 사업을 제 우선으로 일선으로 틀어지고 나가야 된다는 그런 사설 내용입니다. 이런 것들만 싣고 있지 한미 군사훈련이라든가 우리 정부에 대한 비난이 싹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자, 당장 일을 낼 것처럼 했던 북한. 이상하게도 조선중앙TV는 이런 것을 한미연합훈련에 대한 그 비난보다 강냉이 국수에 대한 선전을 하고 있는 엉뚱한 TV를 방영하고 있는 북한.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북한에서 강냉이 국수 먹는 법을 지금 선전하고 있는 이런 것도 조선중앙TV로 <laughs> 방영하고 있는 북한. 여러분들께 오늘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리 상식 시간에는 강냉이국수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강냉이국수는 지방마다 그리고 가정마다 또 사람들의 구미에 따라서 그 만드는 방법에서 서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이 시간에는 여기 어탄 강냉이 전문 식당에서 요리사 라경일 동무와 함께 강냉이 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식당에서는 평양 강냉이 가공장에서 생산한 강냉이 변성국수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우리 함께 우리 식당에서 하는 방법으로 강냉이 국수를 만들어 봅시다.
예, 좋습니다.
먼저 강냉이 국수를 찬물에 40분 정도 담궈 놓아야 합니다.
예.
우리 식당에서 강냉이 국수 만드는 공정은 먼저 꾸미 만들기, 오일냉국 만들기, 국수를 데쳐서 상차림, 이렇게 세 가지 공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오이랭크. 예. 예. 그럼 꾸미부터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꾸미감들을 봅시다.
달걀을 제외한 모든 꾸미감들은 4 내지 5cm 길이로 쏩니다.
이 5가지 꾸미들은 다 같은 방법으로 연하게 볶아내면 됩니다.
예, 그럼 볶음은 제가 좀 해봅시다. <laughs> 예, 해보겠습니다.
해낼 수 있겠습니까? 예, 일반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능히 할 수 있습니다.
예.
달아오른 볶음판에 기름을 두르고 양배추를 놓은 다음 골고루 저어줍니다. 그리고 소금, 사탕가루, 다진 파와 마늘, 참깨, 참기름의 순서로 두고 연하게 볶습니다.
이쯤 하면 됩니까?
예, 괜찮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꾸미를 볶는 데서 중요한 것은 음식감의 맛과 색을 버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본입니다.
음식감의 고유한 색을 보존하기 위해서 양배추와 고추, 보솥과 같이 색이 밝은 음식감은 소금으로 간을 맞추고 미역줄기와 고구마 잎줄기와 같이 어두운 색 음식감은 간장으로 간을 맞춥니다. 그리고 보솥을 볶을 때에는 마늘을 놓지 않습니다. 마늘을 놓으면 보솥의 고유한 맛이 나지 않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달걀을 삶습니다.
이 강냉이국수 꾸미로는 생채도 좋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볶아서 이용합니까?
예, 그 이유는 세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첫째로 강냉이국수는 인차 굳어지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름기가 있는 볶음 꾸미를 이용해야 강냉이국수면이 더 매끈매끈해집니다. 둘째로 강냉이국수 꾸미로 고기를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기름기가 있는 볶음 꾸미를 이용해야 전반적인 영양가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볶음 꾸미를 이용해야 강냉이국수의 구수한 맛을 더 잘 살릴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강냉이국수의 꾸미 만들기에서 기본은 남새를 위주로 한 음식감들을 연하게 볶아내는 것입니다. 먼저 파와 마늘을 다지는데 파는 대체로 흰 부분을 씁니다. 세 사람분의 양으로 600g 정도의 물을 준비하고 여기에 소금과 사탕가루, 약간의 맛내기와 간장, 다진 파와 마늘, 식초를 넣어서 먼저 맛을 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이를 가늘게 썰어 띄우고 참깨를 치면 완성됩니다.
집에서 어이냉국을 만들 때 어이에 먼저 양념을 다 한 상태에서 마지막에 물을 붓곤 했는데.
예, 그렇게 하게 되면 오이의 생긋한 맛과 향기가 잘 살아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이에 양념을 해서 물을 붓게 되면 오이가 다 가라앉게 됩니다. 그러면 눈맛도 없어지게 됩니다.
아, 그렇구만요.
예.
이렇게 오이냉국 만들기에서의 기본은 국물에 맛들이기를 먼저 하고 마지막에 오이를 띄우는 것입니다. 완성된 오이냉국을 냉동기에 넣어서 차게 합니다.
강냉이국수를 데치겠습니다. 강냉이국수 데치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메밀국수나 농마국수, 밀국수를 데치는 방법과 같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국수를 데친 다음에 씻는 물의 온도가 실내 온도와 같아야 합니다. 실내 온도보다 낮은 그런 찬물에 국수면을 씻으면 국수발이 다시 뻣뻣해질 수 있습니다.
그릇에 강냉이면을 곱게 말아넣고 200ml 정도의 오이냉국을 붓습니다. 꾸미는 이렇게 접시에 구색을 맞추어 따로 담아냅니다. 여기에 양배추 김치물을 곁들여냅니다.
강냉이 국수가 완성됐습니다. 여기에 양배추 김치물을 적당히 덧부어서 먹으면 이 강냉이 국수의 고유한 맛이 더 잘 살아난다고 합니다. 이 식당의 강냉이 국수 만드는 방법이 우리 가정주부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다면 북한이 일반 인민들도 이렇게 먹을 수 있는지, 이 북한에서 방영한 이 TV를 보면 북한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여러분, 참깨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자처럼 버섯이나 오이나 참깨, 참기름 이런 것들을 볶아서, 이건 거의 간부들도 참깨나 참기름은 상당히 구하기 힘든데 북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먹으라고 선전한다면 북한 사람들이 TV를 보면서 아마 비웃을 것입니다. 저도 이것을 보면서 아마 정말 웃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그런 질 좋은 재료들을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옥수수 국수를 그냥 국수만 있더라도 푸짐하게 삶아서 배불리 먹는 것이 북한 주민들의 소원인데도 말이죠. 자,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